지퍼 타임. 아까 그리고 저희 언급을 못했네요. 아까 뭔가 준비하셨더라고요. 빵봉투. 공연을 보러 오시는 게 아니고 뭔가 한풀이를 하러 오시는 것 같아요. 나한테 미리 좀 알려줘요. 뭐 할지. 나도 그래야 그에 맞는 걸맞는 환대와 응대를 해드리지. 내가 보고 이제 막 흥에 겨워서 이제 지나치면은 또 서운하시잖아요. 그렇죠? 나 오늘 뭘 준비해왔다. 그래도 다 보여주셨나봐요. 가오리 제가 언젠가 찾겠습니다. 네, 가오리 언젠가 찾겠습니다. 다음 곡은요. 제가 지난 1년 동안 뭘 느꼈냐면, 와, 정말 아니다. 나도 요런데 정말 와, 진짜 대단하신 분들은 얼마나 그러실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. 다들 화이팅 하자는 분이었어요. 잠시만 핸드폰 하시겠어요? 제가 인이어를 못 찾아가지고. <laughs> 이 곡은요. 어쨌든 찾았습니다. 관계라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, 사실. 이게 선의와 좋은 마음. 근데 이게 참 나랑 빨간색이네 지금. 와, 왜 이런 분들이 많지? <laughs> 성공하셨습니다. 어제 스파이더맨은 그 대기실에서 막 사인도 해주셨대요. 이 대기실에서 가오리 씨 사인 받으시고 사진도 찍으시고. 아, 감사합니다. 다음 곡은 가오리 씨한테 바치도록 하겠습니다. 사형 선고.